안녕하세요, 누지스탁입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5일 월요일이고요. 2026년 병오년 새해 첫 매매가 끝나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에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10% 수익 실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주반도체 매매일지 차트를 보며 매매 관점에 대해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반도체 매매일지 차트 보시면 1월 2일 금요일 종가 30,650원에 매수하여 1월 5일 월요일 오늘 장전 NXT 거래소에서 33,700원에 매도하며 약 10% 수익으로 매매를 끝냈습니다. 제주반도체를 매수했던 1월 2일 거래대금 상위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8% 정도 상승을 하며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 1등부터 5등까지 셀트리온을 제외한 모든 종목이 반도체 관련 종목이었던 만큼 반도체 테마가 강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가 12월 26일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온 이후 단기 상승 채널의 상단인 13만원 정도까지 상승해주며 반도체 테마가 상승해준다면 그 안에서 트레이딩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이 나오길 기대해본다고 예측을 해봤었는데요. 예상했던 흐름대로 삼성전자가 강하게 상승을 해주며 제주반도체, 한미반도체와 같은 트레이딩하기 좋은 종목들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제외한 반도체 테마 관련 종목 중에서 가장 거래대금이 많으며 반도체 테마에서 3등, 시장 전체에서 4등을 했던 제주반도체를 관심있게 보았습니다. 제주반도체 일봉 차트를 보시면 2023년 말에서 2024년 초까지 큰 시세를 한번 주었던 종목이었는데요. 그 이후로 쭉 하락한 이후에 2025년 초반부터 저점을 점점 높여가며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상승 채널들의 상단과 초록색 선인 envelope 상단, 그리고 앞전 매물대들을 모두 돌파하는 장대 양봉을 보고 종가에 매수를 하였고요. 오늘 장전 NXT 거래소에서 10% 정도 수익이 났을 때 매도를 하며 매매를 끝냈습니다. 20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첫 단추를 잘 끼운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즐거운 하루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반도체 테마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종가 베팅을 하기에 좋아 보이는 종목은 없어서 따로 매수하지는 않았습니다.
좋은 시장 분위기가 최대한 오래 유지돼서 트레이딩하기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오며 큰 수익이 나는 2026년이 되길 바라봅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 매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